일본군은 큰 저항 없이 모두 상륙했다. 오랫동안 준비해온 탓에 그들의 공격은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다. 조선의 조정은 일본군의 북상을 저지하고자 충주의 탄금대에서 일본군을 맞게 했다. 조선의 지휘관은 삼도 도순변사 신립이었다. 충주에서 전쟁 이후 첫 대규모 전투가 벌어지게 되었다. 배수진을 치고 결사항전을 다짐하는 조선군을 격파하라.
예.
이동. 훈련. 훈련.
예.
이동. 이동. 건설.
예.
훈련 완료. 훈련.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수학. 훈련. 훈련 완료. 생산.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수학. 훈련. 생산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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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완료.
예.
건설 완료. 훈련.
예.
건설. 훈련. 훈련 완료.
예.
이동.
예.
공격. 이동. 공격. 수리. 훈련 완료. 훈련.
예.
수학.
예.
이동. 훈련 완료.
예.
이동. 훈련. 건설 완료. 훈련.
예.
이동. 훈련. 훈련 완료. 공격.
예.
이동. 이동.
예.
훈련 완료. 수학. 수학.
예.
이동. 이동. 훈련 완료. 훈련. 훈련.
예.
이동. 이동. 생산. 이동. 훈련 완료.
예.
훈련 완료.
예.
이동. 이동.
예.
1번 이동. 공격.
공격. 공격. 훈련. 생산 완료. 이동. 공격. 생산. 공격. 훈련 완료. 공격. 훈련. 훈련. 이동. 공격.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생산 완료. 훈련 완료. 공격. 훈련. 훈련. 공격. 이동. 이동. 공격. 훈련 완료. 공격. 훈련. 훈련. 생산. 이동. 공격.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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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 완료. 이동. 이동. 훈련. 훈련. 이동. 공격. 생산 완료. 수리. 군자금이 부족합니다. 이동. 공격. 이동. 이동. 공격. 훈련 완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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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수리. 이동. 이동. 공격. 이동. 훈련. 훈련. 이동.
예.
공격.
예.
공격.
예.
공격.
예.
훈련 완료. 이동. 이동. 이동.
예.
이동. 공격.
예.
공격.
예.
공격. 이동. 이동.
예.
이동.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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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예.
이동. 공격.
예.
공격.
예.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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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예.
이동. 이동.